예, 샬롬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은호가 먹고 간 거는 소고기국입니다. 소고기를 갈비살로 소고기국을 며칠 그저께인가 끓인 것 같은데, 네, 끓여서 이렇게 은호가 먹고 갔습니다. 김치는 용호가 인터넷으로 구매한 김치인데 어제 김치 청국장 끓였을 때 이 김치를 넣어서 끓였습니다. 냉장고 쌈장을 이렇게 가득 만들어 두었는데 상추 삼 싸서 맛있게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샤워하고 나서 목이 말라서 보리 옥수수차를 이렇게 어제 밤에 끓여두고 잤는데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어제 따뜻한 날씨가 선선해지는데 따뜻한 차 드시고 건강하세요. 보리 옥수수차가 시원하고 맛있었. 네, 인제송 샤워하고 나서 이거는 인제송 좋아하는 <laughs> 청국장입니다. 그냥 먹을까 하다가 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네, 은호가 여기에 들어간 두부를 맛있어서 건져서 <laughs> 먹고 했는데 용호가 인터넷으로 주문한 김치와 또 중동시장 노점상에서 장사하시는 집사님께 이렇게 두부를 사와서 어제 동그랑땡도 하고 또 청국장찌개에도 이렇게 맛있게 넣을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다 끓이고 나니까 고기 넣는 걸 깜빡했는데 고기도 여기 돼지고기도 조금 넣으시면 제육볶음 거리를 좀 남겨서 찌개 하려고 <laughs> 좀 남겼는데 어제 다 끓일 때쯤에 생각이 났습니다. 고기가 들어가면 현우가 더 좋아했을 것 같네요. 네, 와, 두부 많네요. 감자도 넣고 무도 넣고 이렇게 해서 더 구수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마 육수 내는 다시마도 계속 건져내야 되는데 같이 먹으려고 건져내면 버리게 되어서 이렇게 같이 먹으려고 계속 끓이고 있습니다. 네, 어제 멸치도 건져내야 <laughs> 되는데 같이 이제 먹으려고 이렇게 안 건져내고 <laughs> 멸치도 계속 끓이고 있습니다. 예, 두부, 무, 김치, 감자 이렇게 넣고 맛있게 끓였습니다. 김치 청국장찌개 함께 하셨습니다.
아주머니께서 청국장을 사가니까 집된장 있지 하면서 집된장과 반반 섞으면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네, 집된장이랑 청국장 반반 섞으셔서 맛있는 청국장찌개 끓여서 맛있게 드세요. 네, 밥은 엔젤송이 현호가 안 먹고 가서 <laughs> 차가워져서 다시 부어놓고 엔젤송 먹으려고 한 그릇 이렇게 퍼두었습니다. 네, 칼치찌개는 칼치 다 <laughs> 건져 먹고 이렇게 무랑 호박이랑 남았는데, 네, 무조림처럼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엔젤송 서리태밥이랑 잡곡밥이랑 보리 현미가 들어간 잡곡밥입니다. 잡곡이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이제 불을 꺼도 되겠네요. <laughs> 네, 불 껐습니다. 네, 밖에 새소리가 짹짹 아름다운데, 네, 오늘도 개현원호 가고 나서 수건 빨래를 많이 나와서 이렇게 돌렸습니다. <laughs> 네, 이거는 언니가 준 빨간 스웨터 가디건인데, 가디건 빨간색이랑 또 스웨터 같은 거 같이 이렇게 귀한 옷이라서 물 샴푸에 이렇게 담궈서 빨려고 합니다. 네, 어제 급하게 저녁에 어느 슬리퍼 실내화도 있어서 밤에 실내화도 빨고 자고 보리차도 끓여놓고 잔다고 어제 너무 늦게 자서 12시 지나니까 잠이 안 와서 또 자는데 좀 힘들었는데 어제가 아니네요. 오늘 새벽 2시쯤에 잤습니다. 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엔젤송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뭇잎들이 빨갛게 이제 물들어가고 있네요. 날씨는 어제 밤 저녁에 비가 약간 왔고 지금도 비가 약간 온 것 같네요. 나뭇잎에 물방울이 맺혀져 있는 거 보니까 비가 좀 온 것 같습니다. 이 앞에 나무가 산딸나무인데 곱게 물들어가네요. 네, 새소리가 짹짹 나고 있습니다. 저 통은 아주머니들이 고양이 밥을 놔두는 통인데 제가 고양이를 무서워해서 통을 자꾸 치우면 아주머니들은 자꾸 갖다 놓으시고 그러십니다. 누가 풀빵을 먹고 저기 봉지를 버렸네요. 네, 빨갛게 물드는 나뭇잎처럼 좋은 해가 넘쳐나세요. 네. <laughs> 예, 아침에 Angel Song 함께 하셨습니다. 네, 청국장 영상, 낙엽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예, 어제 이 약을 어제 <laughs> 먹고 고지혈증 약을 먹어야 되는데 어제 밤에 되니까 약을 먹었나 안 먹었나 싶어서 어제 오늘이네요. 오늘 새벽에 2시쯤에 먹고 잤습니다. 예, 일찍 자야지 11시 뒤에 자는 잠은 안 좋은 잠이라고 하는데, 예, 11시 전에 자는 Angel Song 돼야 되겠습니다. 예, 늦게 자면 고지혈증에도 안 좋다고 하는데 로수젯이네요. 예, 고지혈증 약을 아침 먹고 먹어야 되는데 자꾸 잊어버려서 까먹고 해서 <laughs> 어제 밤에 자기 전에 이제 먹었습니다. 이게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6개월치를 약을 타서 먹으라고 주셨는데 2개가 남았네요. 예, 이거 2개 다 먹고는 건강검진 받으러 가야 됩니다. 예, 여기도 2개 있고 여기도 2개 있고 아직 2통이나 남아있네요. 예, 180일 거를 지어주셨네요. 아침 식후 한정 368에서 6개월치를 이렇게 로수젯을 한 달에 한 통에서 30정이 들었는데 한 달에 한 통에서 이걸 6통을 지어주셨는데 이제 11월 먹고 12월, 1월 이렇게 먹고 이제 1월 달에 건강검진 다시 받으러 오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별로 안 남았네요. <laughs> 반 먹고 반이 남았는데 먹고 또 건강검진 피검사 다시 해보자고 하셨습니다. 이상지질혈증 치료제네요. 강력한 듀얼 액션 이상지질혈증 치료제. 이상지질혈증, 고지혈증에는 그 기름을 다시 부침개 같은 걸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다시 먹는 게 권사님께서는 제일 안 좋은 거다 하셨는데, 오늘 또 카놀라유 용호가 감자튀김한 거를 다시 쓰려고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거를 용호가 엄마 그거 안 좋을 것 같아요 해서, 네, 산패된 기름이 안 좋아서 기름통에 밖에 버리는데 재활용하는데 넣었습니다. 그 모아서 비누 만드시는 것 같던데, 네, 그 통에 넣고 했습니다. 네, 오래된 기름을 먹으면 안 좋다고 하는데 그 유통기한 지나는 도시락 김도 먹고 그랬는데 그런 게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안 좋은 거는 안 먹어야 <laughs> 되는데 자꾸 먹고 그랬는데, 예, 이상지질혈증이 안 좋은 거는 오래된 기름이라고 하니까 피하시고, 예, 엔젤송도 그런 건 이제 안 먹고 더 건강해져야 되겠습니다. 예, 신선한 야채, 상추, 시금치 이런 게 건강에 좋고 또 싱싱한 생선이 좋다고 하는데 생선도 장에 잘 안 가고 안 먹게 되는데, 네, 좋아하는데도 잘 안 먹어서 그런데, 네, 싱싱한 야채와 싱싱한 생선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예, 아침이 고식전이라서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예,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예, 지금은 흐린 날씨고 비가 약간 내리고 있는 날씨입니다. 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고 겨울이 깊어 <laughs> 네, 다가오고 있는데 행복한 겨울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겨울 맞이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어제 동그랑땡 탕수육 라이브 방송 또 동그랑땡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샬롬 감사합니다.